이스라엘의 역사는 우리 민족의 현실과 참 비슷한 점이 많이 있습니다. 전쟁, 포로, 남북으로 나뉜 그 모습까지도 비슷합니다. 기원전 931년 무렵 남북으로 갈라진 뒤 서로가 서로를 적대시하고 부지기수 싸우기 급급했습니다. 툭하면 전쟁을 벌였기 때문입니다. 또한 신흥 강대국이 일어설 때마다 찬탈과 수탈로 온갖 모욕과 굴욕을 받았습니다. 주변국의 잦은 침략으로는 많은 고통을 겪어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수없이 선지자들을 보내셔서 말씀하셨지만 말씀을 듣고 죄의 길에서 돌이켜 깨닫기보다 오히려 비웃고 조롱하고 또 심지어 하나님께서 보내신 사자를 잡아 때려 죽이는 일을 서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을 때에 이들은 이 모든 형벌이 참혹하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우리도 바라보게 됩니다. 본문 이스라엘의 상황을 본문은 1절 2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의 주권을 상실하고 영토가 네 부분으로 찢기어 로마의 식민 통치로 고통당하던 시대를 말합니다. 유대 지도자들의 배교와 타락으로 말미암아 백성들은 고통과 분노를 촉발시키고 있습니다. 또 대립구도로 여러 분파로 나뉘고 갈등을 조장하고 길 잃은 백성들을 양산해 내었습니다. 이때가 바로 요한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된 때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상황은 좋지 않았습니다. 평안하고 안전하고 즐거움 누리기에 행복한 그 시절이 아니라 상황은 절체절명의 위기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된 때입니다. 분명 세례 요한의 등장은 메시아에 대한 기대, 구원자에 대한 기대, 그 기대치가 한층 고조되었을 것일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때입니다. 정치, 경제, 종교 모든 인간에게서 기대치가 없어졌을 때, 그때를 말하는 겁니다. 모든 인간에게서 어떠한 기대가 없어졌을 때, 우리는 정신없이 먹고 살기 바쁩니다. 또한 종교 지도자에게나 권력자들에게 기대고 싶은 시대입니다. 직간접적으로 우리의 삶이 어렵고 고단할 때 우리도 누군가에게 기대기 마련입니다. 정부로부터 지원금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한편으로는 우리 다음 세대가 부담이 됩니다. 그러면서도 현실은 많이 받으면 좋은 거예요. 많이 쓰고 싶지요. 이렇게 어수선한 지금의 현실과 맞물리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 400여 년이라는 세월 침묵하시다가 바로 이때에 세례의 요한을 통해 말씀하시는 겁니다. 요즘 대선 토론으로 시끌벅적합니다. 마음에 드는 사람이 나오면 아, 그렇지, 옳다 여김을 하다가도 또 갑자기 분개하기도 하고 또 실없이 웃기도 하고 그들의 어처구니 없는 싸움의 모습에 과연 이 나라의 지도자를 할 수 있을까? 실소를 금치 못하는 현장입니다. 세상을 바꿔보겠다고 저마다 선거 공약을 내시고 내세우고 표심 없기에 한창입니다. 세상 진리의 근원지 그것은 힘과 권력, 그 속에 가만히 들여다보면 돈이 꽈리를 틀고 있습니다. 저마다 그 자리까지 가기가 얼마나 치열했을까요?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 자리까지, 지금까지 오기까지의 그 과정 말합니다. 자기를 지키기 위해 주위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희생을 했을까 또한 생각해 봅니다. 우리는 이렇게 기대치가 높습니다. 기대 심리도 높습니다. 그런데 금방 사그라져 버리고 맙니다. 대선이 끝나고 임기를 채우기 1년, 2년 지나가다 보면 아, 또 속았구나. 실망 많이 하게 됩니다. 한숨과 한탄이 우리를 기다릴지 모릅니다. 지금까지의 여정을 가만히 돌이켜보면 이러한 기대 심리는 금방 사그라져 버렸습니다. 코로나로 힘들고 어렵고 정말 괴로운 이 시기, 지금의 상황 곧 해결될 것 같이 금방 끝날 것 같이 이야기들 하고 있지만 가만히 들여다보면 언제가 끝날지 알지도 모를 것입니다. 이런 상황이 아닐까요? 이들의 상황과 우리의 상황이 별반 다르다는 것 없습니다.
정작 우리의 기준과 다른 것은 다른 관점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해결 능력이 전혀 다른 곳에서 시작되어야 할 때를 말하는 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것입니다. 세상은 자신의 가치와 강함과 지혜와 능력을 자랑하지만 그리스도의 진리는 나의 여러 연약한 것들에 대해 자랑하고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기 위하여 오늘도 나의 부조리하고 연약한 것들을 자랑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힘의 근원지는 나는 안 돼요. 나는 할 수 없어요. 나는 자격이 안 됩니다. 그 내용이 주 골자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어떤 사람을 준비시키실까요? 요지는 이 세례 요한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임한 사람에게 나타납니다. 신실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사람을 말합니다. 그들이 전하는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자신이 지은 죄를 자복하라는 겁니다. 회개하라는 겁니다. 우리 죄를 대신 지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보혈의 구속을 믿고 나아오라는 겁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바로 세례 요한의 오늘 본문에서의 외침에 동참하는 사람들이 이 시대에 나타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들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구원할 자들을 찾아 구원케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의 사람임을 환하게 드러내십니다. 이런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서 이 말씀을 듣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주의 길을 준비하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교회가 교회 되도록, 주의 백성이 주의 백성 되도록 준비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라는 겁니다. 세례 요한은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면서 광야에서 메뚜기와 석청을 먹고 그날을 준비했습니다. 철저히 외로움입니다.
하나님과 하나님의 때가 되기를 기다리는 것. 그 음성을 듣고 참고 인내하고 그런 시간이 우리에게 필요한 겁니다. 왜일까요? 세례 요한 이전의 사람들 기억하면은 드다와 유다처럼 섣불리 나서고 나갔다가 정치적 선동자로, 종교적 광신자로, 사회적 열등주의자로 전락하기가 쉽기 때문입니다. 철저히 준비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입각하여 그때를 기다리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럴 때에 우리는 정직하고 지혜롭고 사회적으로 칭찬받는 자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일을 하는 사람이 우리 진주문 공동체에, 우리 몸된 교회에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는 나의 죄에 대해서는 정말로 민감하고 그 죄로 인해 몸서리치게 주님 앞에 나와 엎드리고 자복하고 자각하는 온전한 믿음을 소유한 자들이 있어야 하고, 밖으로는 타인의 연약함에서는 세심하게 배려하고 사려 깊은 행동으로 그들을 찾아가 위로할 줄 아는 믿음의 사람들이 진실로 필요할 때인 줄로 믿습니다. 모든 일에 있어서 그러니까 복음의 장애가 되지 않도록 내 자신을 경건에 이르는 훈련을 해야 한다는 이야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입각하여서 섣불리 나서거나 선동자로 전락하지 않도록 자신을 살필 줄 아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분명 세례 요한은 광야에서 그 모든 것을 삶의 체질화시킨 사람이었습니다. 얼마나 많은 훈련이 그에게 요하게 되었을까요? 그의 모든 힘의 원천이 로마 황실도 종교적 위치도 권력자들의 자리에서가 아닌 빈들에서 들려왔다는 것입니다. 어느 사회적 한편에 기대거나 도움을 받거나 손을 내어 힘을 얻어 나선 것이 아니라 철저히 그 빈들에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훈련을 가졌던 것입니다. 그렇기에 그리스도의 복음은 세상의 힘을 묵인하거나 등에 업는 방식이 아니라 인간을 유린하고 억압하는 그 현장을 향한 구원의 메시지가 되어야 합니다. 구원의 메시지, 기쁜 소식을 전하는 온전한 메시지를 가져야 된다는 것이죠. 그것이 복음의 능력입니다.
세속적인 힘을 통해서 획득하는 그런 나라가 아닙니다. 모든 것을 내려놓고 자기 부인, 자기 비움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의 실현을 환하게 드러낼 줄 아는 믿음의 사람들이 세워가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단 본문을 통해서 알아야 될 것은 이 비움 안에 전제 조건이 바로 철저한 회개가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독사의 자식들아, 그 소리가 가슴에 비수를 찔러 쪼개 내가 죄인됨을 주님 앞에 무릎 꿇게 하는 온전한 하나님의 능력의 말씀을 선포할 줄 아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기도 합니다. 죄의 폭로는 죄인된 인간이 구원을 더 얻도록 갈망케 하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갈망케 하는 그 은혜를 우리가 헛되이 받아들이지는 말아야 하겠습니다. 그러면 그리스도의 복음이 오늘 말씀에서 모든 골짜기가 메워지고 모든 산과 작은 산이 낮아지고 굽은 것이 곧아지고 험한 길이 평탄케 되는 것이라고 약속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무엇입니까? 도망자들이 골짜기 자기 지키기를 위해 견고한 성과 토성을 쌓는 것이 아니라 고통과 눈물의 골짜기를 지나는 것도 아니고 모두 평탄한 길로, 은혜의 길로 들어설 것이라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그곳에 거하는 자들이 누구였을까요? 울부짖는 자들입니다. 그날을 사모하는 자입니다. 끝까지 인내하면서 신앙을 지키는 자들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끝까지 이 어려움의 때에 인내하시고 승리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약속의 말씀을 믿고 기대하고 사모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말씀이 일하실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내어드릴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 말씀처럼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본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약속의 말씀이 우리의 가정에서, 나의 발 지평에서, 주님의 몸된 교회가 교회되는 곳에서 세워질 수 있도록 기도하며 승리하는 우리 진주문의 권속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